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요 비트토렌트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0.0012원까지 강한 급등이 나아지고 있고요. 금일 고가 같은 경우에는 0.0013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비트토렌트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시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비트토렌트코인 차트 살펴보겠습니다. 비트토렌트코인 금일 굉장히 이렇게 강한 급등이 나오면서 무려 이180% 이상이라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 비트토렌트코인은요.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바코드캔들만 만들고 이 심정지였었던 이 코인이요. 어떻게 이런 식으로 180% 이상이라는 급등이 나는지 다들 궁금해 하실텐데요. 그 이유가 12월 6일 이 중국에 숨겨진 정부 이 부채가 최대 1경 4천조 이 디폴트 위험 소식과 중국의 외환 유출 방지를 위한 규제 강화 이 소식에 따라서 이 중국 코인인 이 비트 토렌트가 갑자기 이180% 급등하면서 이 상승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왜 하필 비트 토렌트냐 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겠지만 이 중국의 외환 유출 이 규제로 이 해외 거래소에서 거래가 가능한 이 비트 토렌트 이 비트 토렌트를 이용해서 이 송금을 진행하다 보니까 이 동시다발적으로 이 수급이 몰리면서 강한 이 급등이 나왔고 비트 토렌트 가 다른 중국 코인들보다 가격 그리고 안정성, 이 사용자들의 이 IP 주소를 숨기고 파일을 공유하려는 이 플랫폼을 지향하기 때문에 이 비트토렌트 인명성 그리고 해외송금 목적으로는 가장 이 최적합이라고 볼수 있었다고 보여집니다. 즉, 이 중국 자금들이 조금씩 이 코인 시장으로 대거 유입이 될수 있는 국면이라는 것이고 거기에 따라서 이 비트토렌트 이외에도 중국 코인들이 역시 동일하게 수위를 볼수 있다 라고 보실 수 있겠죠. 이 비트토렌트 차트 보시면 이 앞전 이 구간에 불장 초입 구간, 이구간의 폭등을 이끌었었던 이큰 거리랑, 이 거리랑과 맞먹는 강한 거리량이 나아주면서 캔들 역시 윗꼬리를 달아주는 매집봉이 출연을 했다라는 것은요. 이 중국의 메이저 세력 대량 매집이 들어왔고, 현재 이 위치가 이 과거 이 상승에 1차 시그널을 만들어 주었었던 급등을 눌림주는 이 지지 라인이기 때문에 지금 위치는 굉장히 유의미한 구간입니다. 즉, 이 비트토렌트 단발성 펌핑으로는 절대 끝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고, 제가 과거 영상에서부터 이 비트토렌트 이 호가창 이 바닥 더 이상 아래 구간이 없는 이 코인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매수를 해두면 결국 저점 대비는 굉장히 강한 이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이 코인이라고 이 바닥권, 이 라인에서 한달 그리고 이두달 전부터 이 정보방에서 지속적으로 강조드렸는데요. 이 정확히 이 기점으로 단번에 이렇게 180% 이상의 상승이 나왔고, 이 구간에서 진입을 하셨던 구독자님들은요. 이 최고점까지 단한달 만에 180% 이상! 큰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앞전 이 구간 이 정보방 입장하지 못하셔서 이 추천드렸던 타점에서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정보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이 영상 속이제 개인 번호 010 5 8 8 0 8646 번으로 연락 남겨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고 여러분들 이 보유 종목 이 보유 종목 상당 이 들고 계신 종목들 타점이 문제 없는지 이 손실이라면 손절을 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 분석을 해드리고 그리고 이 단기 급등 코인 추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연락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비트토렌트 코인 앞전에 이런 식으로 강한 이큰 급등 후에 오랜 시간 동안 기간 조정 그리고 이 가격 조정. 형성하면서 시장에서 투심을 완벽하게 꺾고 소외시켰기 때문에 이 주체 세력들이 적가매직 완성했다고 보여지고요. 현재 이 비트토렌트가 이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었다라는 것은 이 업전 코인 메타 또는 중국 메타 순환 크게 돌수 있기 때문에 이 비트토렌트 이외에도 이 중국 메타 관심을 크게 가지셔야 하고요. 현재 위치에서 단기 추세전환이 되면서 상승의 일파 만들어가는 국면이기 때문에 이 손익비가 이 굉장히 좋은 구간이면서 그 우리에게는 이 기회가 충분히 많이 남았고 비트 토렌트 코인 지금 위치에서 단기적으로요 이 앞전 캔들의 이 윗구간 이 윗꼬리 구간까지만 수익을 가져간다 해도요 최소 40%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이 최저가 타점 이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면서 평단 낮추고 보유물량을 늘려간다면요 최소 60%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다만 비트 토렌트 지금 구간에서는요 무지성 개인 매매 아무 타점에 들어가시면 세력들의 개미터는 이런 힙소 패턴, 낙폭에 손실을 크게 보실 수 있고 또 현재 비트코인의 위치가 상승을 장악하면서 지지를 받아주고는 있지만 단기 낙폭 시에는 알뜰코인들 더욱더 크게 하방으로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진입 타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 명심하셔야 합니다. 이 비트토렌트코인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전이 고점에서 물려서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요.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1번 또는 비트토렌트라고 연락 남겨 주시면 제가 이 비트 토렌트 코인의 최적화 터점, 앞전에 추천드렸었던 이 바닥권, 이 구간처럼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 정확한 매수 가격까지 다 알려 드리겠습니다. 이 비트 토렌트 중국 외환 유출 방지라는 제료로 이 비트 토렌트가 수혜를 받았고요. 현재 강한 급등과 동시에 역대급 거래량과 맞먹는 이 거래량이 나와 주면서 이 상승분의 미들라인 지켜주고 고점에서 거래량 이탈 없이 유지하고 있다라는 것은요. 중국 세력이 숨고르기 후에 재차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될 수 있는 국면입니다. 다만 무직성 개인 매매 현재 위치에서는 하시면 안 되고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요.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걱정 마시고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요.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잘 알려 드리겠습니다. 현재 거래소를 보시면요. 굉장히 저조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먼저 보실 차트는 이 하이파이 코인 차트입니다. 이런 저조한 시장 분위기에서도 불구하고, 이 지난 주말 하이파이 코인이 506원에서부터 이 807원까지 급등 나오면서 무려 60% 이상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 하이파이 코인을 누누이 강조드리고 말씀을 드렸었고, 연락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순차적으로 문자로 이런 식으로 하이파이 코인 매수자점 보내드렸죠. 문자 보시면 제가 9월 2일 523원에서 매수가격 잡아드렸다 고 제가 종목 추천 문자 보내드린 시점으로부터 예상 시기보다 빠르게 움직이면서 50% 이상이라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즉 문자 받으시고 진입하신 분들은요 단 하루만에 50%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그리고 또이 BTC 종목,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 추천드렸었죠. 9월 1일날 370000 라인에서부터 1393730 라인까지 상승률이 무려 270%, 270% 가없는 이런 대시세가 나왔습니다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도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 신규 상장 빔 나온다고 이 상장 첫날부터 강조드렸었고 구독자 분들에게는 이전과 동일하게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 이 매수 타점 정리에서 문자로 이런 식으로 한분한분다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9월 1일 오전 8시 55분에 문자 드렸으니까 단 2시간 만에 급등이 나오면서 200% 넘는 수익을 챙겨 가셨던 거죠 최근 종목 추천드렸었던 종목 들이 굉장히 빠르게 단시간에 연이어서 터져주었죠 마지막으로 아크코인도 9월 2일날 대략 제가 320원 320원부터 463원까지 40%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제가 지난 영상에서 미리미리 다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아크코인도 마찬가지로 제가 28일 이날이죠 320원 이 부근에서 매수하시라고 이렇게 문자 드렸고 아크코인이 단 5일만에 40%가 넘는 없는 상승이 나왔죠. 자, 보이시는 것처럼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루 이틀 또는 일주일 열흘 안에 몇십에서 몇백 퍼센트 수익 가져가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장이 안 좋고 저조하다고 해서 아무것도 상승이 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 수많은 이 코인 생태계 안에서 급등할 종목들 갈로만 갑니다. 다만 얼만큼 많은 코인들을 아는지가 중요하고 아는 만큼 보이는 거겠죠. 제가 그런 상승 국면 초이, 위턴 어라운드 직전의 종목들만 추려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지금껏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급등이 나온 코인들과 정말 동일한 패턴의 흐름으로 세력이 매집 중인 코인이 있습니다. 이 코인은 대략 시총이 600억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주체 세력이 매집하고 마음만 먹으면 쉽게 이런 식으로 큰 급등랠리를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막한달 또는 두달 뒤에 상승 나오는 이런 단기 투자 코인은요 불장 아니면 절대 추천 안 드리고요. 그때그때 장세에 맞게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고래 세력 진입 또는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되면 빠르면 3일에서 4일 열흘 안으로 상승이 나아질 수 있는 그런 코인들로만 분석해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도대체 그 코인이 어떤 건지 제가 공개해 드릴 텐데 그 전에 방금 보내드렸었던 문자 나도 실시간으로 급등 종목 미리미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하단에 보시는 번호로 010 5880의 8646이 번호로 문자 숫자 1번 주시면 제가 이 보이시는 것처럼 한분한분 한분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단기간에 급등이 임박한 종목을 무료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절대로 금전 요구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보내주셔도 되고요. 제가 답장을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먼저 보내주셔야 빠르게 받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 영상 시작할 때 여러분들에게 깜짝 선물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 선물이 바로 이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알려주는 그런 프로그램. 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 코인 명가 그리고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올래 세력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알 수가 있고요. 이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을 하는 건 바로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한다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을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을 한다 매도를 할수 있는 리스크가 굉장히 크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을 참고하시면 매매에 있어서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프로그램 사용 방법 원하시는 분은 문자로 선물이라고 남겨주시면. 사용 방법과 빠르실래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세력 종목까지 챙겨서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투자를 하시면서 기관이나 고래 세력들은 도대체 어느 구간에서 얼마나 투자를 하고 매집을 크게 들어오는지 타이밍이 언제인지 또는 어느 코인의 매집이 가장 크게 들어왔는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많이들 궁금하시죠? 바로 지금 보여지는 이 데이터 지표가 기관이나 세력들의 움직임이 매수 시그널을 확인하는 온 체인 데이터입니다. 이 지표는요 제가 개인적으로 매달의 정보 이용료를 지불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유료 정보인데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거대 자본, 블랙록, JP 모건, 그레이 스케일 등큰 세력들의 자금 흐름들이 이 데이터 안에는 다 나오기 때문에 앞전에 급등 종목을 추천드리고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차트적 분석 이외에도 이런 수급, 거대 자금이 이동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이 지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파악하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 지표 보시면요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 지표인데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 굉장히 큰이 고래 세력 매집이 들어온 게 보이실 텐데요 이렇게 들어오고 난 뒤에 추 4일 뒤에 무려 170%가 넘는 이런 강한 큰 상승이 나왔었는데요 현재 이 지표가 바로 이번에 또한 번의 급등이 임박한 코인 고래 세력이 입장한 그 코인의 지표입니다 보시면 앞전에 이 사이버 커넥트 코인처럼 그래프가 굉장히 크게 주기적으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게 보여지실 텐데요. 사이버 커렉트 코인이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큰 대량 매집이 들어오고 나서 단 4일만에 170%라는 상승이 나왔었죠. 그렇다면 현재 이런 식으로 크게 잦은 대량 매집이 들어온 이 코인은 몇 프로의 상승이 나올지 몇십 프로 10 또는 100% 이상의 상승 나올 수 있습니다. 즉, 이 결국은 거대 세력이 들어왔고 급등이 나아질 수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미리 발 빠르게 선점을 하셔야 하고 이번에는 차드 살펴보시면요, 업비트에서 강한 급등을 주도해주었었던 한 코인의 차트인데 이 차트 보시면요, 고점에서부터 지속적으로 이런 식으로 낙폭흐름을 이어오고 이 바닥권 구간에서 주기적으로 이런 식으로 윗꼬리 매집봉과 동시에 거래량들이 크게 들어오고 마지막으로 개미를 털어버리는 조정 눌림 후에 이 장기 이평선 돌파와 동시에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큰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저점에서부터 이 고점까지만 봐도 상승률이 무려 300% 이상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거 알려드렸던 이 패턴 고점에서부터 낙폭 후에 거래량들이 드로 옴과 동시에 이 매집봉들 출현하고 마지막으로 이런 개미터는 조정이 눌림 후에 이 장기 입형선 이 돌파와 동시에 강한 급등이 나왔었던 이 패턴을 잘 기억해 주시고요. 지금 보이시는 이 차트가 바로 오늘 공개해 드리려는 코인의 차트인데요. 잘 보시면 이전 차트와 동일하게 이 고점에서부터 낙포후이 구간 구간마다 이 거래량들이 들어오면서 매집봉들도 주기적으로 출연을 했죠. 심지어 이전 차트보다 이 거래량은 훨씬 더 크게 들어와주면서 이런 윗꼬리, 매집봉의 크기도 훨씬 더이 주기적으로 나와주고 있고요. 이 개미를 터는 조정 눌린 후에 이 장기 입평선이 구간을 돌파 이 직전의 모습이라는 것은요. 이전 차트처럼 이렇게 돌파와 동시에 강한 이 급등 크게 나와줄 수 있다는 것이겠죠. 이 차트 이외에도 이 체력 수급 데이터 지표에서도 강한 수급이 포착되었기 때문에 급등이 빠른 시일 내에 나아질 수밖에 없고 최소 50%더 나아가서 100%, 200% 뛰어넘는 상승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 코인 여러분들 급등 전에 빠르게 매집하셔야 합니다. 급등이 임박한 이코인 정보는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아침이든 밤이든 시간 상관없이 실시간으로 연락 주신 분들 한해 순차적으로 답변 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셔서 성공적인 투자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